한 주간의 지역 정치권 소식을 알아보는 주간 정치 시간입니다. 월성 원전을 두고 정치권의 공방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 검출 논란인데요. 지난해 말 월성 원전 일 호기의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에 이어 월성 원전이 다시 정치 쟁점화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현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반면 국민의힘은 침소 봉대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인데요. 월성 원전을 잇따라 방문한 여야 의원들의 주장을 살펴봤습니다. 지난 십사일 국민의힘 의원들이 먼저 경주 월성 원전을 방문했습니다. 한수원 측은 리터당 최대 칠십일만 삼천 베크렐의 삼중수소 검출은 특정 지점에서의 일시적인 것으로 외부로 유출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이 삼중수소를 괴담으로 유포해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를 물타기 하려는 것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일본의 그 후쿠시마 원전 사고라든 그와 같은 형태로 비교를 하면서 이게 아, 원전 내 어떤 공포를 유발하는, 안정성의 공포를 유발하는 것은 아주 잘못됐다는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수사의 끝이 칼날이 지금 정권의 핵심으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물타기 하기 위해서 또 선거를 앞두고 뭔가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이 과거의 광우병 사례를 볼 때 국민들에게 먹혀 들어갈 것이다. 이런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국민의힘에 이어 어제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월성 원전을 찾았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고농도의 삼중수소가 검출된 자체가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기준치 이하라도 정확한 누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한수원 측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바로 바로 그 사실을 알려서 그것을 보강해 나가는 과정 자체에 대한 어, 과정을 국민들이나 혹은 그 피해 당사자들이 알 수 있어야 될 텐데 최근까지도 어, 일부 지면과 일부 방송에서 말하기 전까지 우리가 몰랐다는 사실이 더 큰 문제 아닙니까?
지금 신뢰를 회복하는 게 첫 번째다. 그렇게 해서 누설 원인을 찾아내서 그걸 막자 빨리. 그래서 오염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하자. 그래야지 원전도 안전해지고 국민들도 안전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논란 속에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은 바로 월성 원전 인근에 살고 있는 주민들입니다. 원전의 안전성 논란이 반복되면서 주민들 사이에서도 원전 찬반 논란의 갈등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여야가 원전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며 강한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의원들이 탄 버스를 막아서며 시위를 벌였고요. 이 같은 상황은 여야 의원들이 방문할 때마다 똑같이 반복됐습니다.
지금 우리 주민들이 얼마나 불안해하고 핵폐기물 때문에 불안해하고 삼중수소 방사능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을 만나서 우리 이야기를 듣고.
이 문제를 확인해보고 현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현장을 확인하고 국회에서 진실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확, 저기 밝히자, 이런 입장에 오늘 온 것이에요. 일정을 파악하고.
국정조사를 국정에서 조사를 단을 만들어서 빨리 종식하고 그 다음에는 그 종식 기간 동안은 데이터 없는 근거 없는 추측선 그런 건 하지 마십시오.
빠른 시일 안에 어, 객관적인 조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그, 그런 조사에 따라서 고쳐야 될 일이 있다면 빨리 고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주민들의 생업도 주민들의 안전도 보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
현재 여야 정치권은 이번 사태와 관련한 진상조사단 구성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먼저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고요.
치명적으로 위험하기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이에 대해 국민의힘도 민관 합동조사뿐만 아니라 국정조사에도 적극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월성 원전 부지 내 삼중수소 조사단을 꾸려 조사에 착수하기로 했고요. 경상북도도 합동조사에 참여할 뜻을 밝혔는데요. 합동조사가 더 이상 정쟁의 장이 아니라 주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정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정치권 소식을 살펴본 주간 정치였습니다.